안녕하세요. 자, 알파벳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벳이 오늘 어, 크게 오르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육팔 퍼센트 오르면서 백팔십사 불에 끝났고, 어, 시가총액은 마켓 캡이 이 점 이팔 trillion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오늘 알파벳한테는 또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 그게 뭐냐면은 이제 웨이모, 웨이모가 뭐죠? 어, 로보택시죠, 로보택시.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드디어 유월 이십오일부터 모두에게 열렸다라는 공식적인 지금, 음, 그 기사가, 아, 기사가 아니죠. 예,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샌프란시스코 안에서는 네, 웨이모 원을 네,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뭐 예약을 해놓고 사용하는 게 아니고 누구나, 아, 아무나 앱만 있으면은, 어, 그걸 통해서 이 로보택시를 활용할 수 있는, 어, 그 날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웨이모가 이게 이렇게 중요한 이유가 이 로보택시의 성공 여부를, 어, 누가 이제 먼저 상용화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좀 많이 달려 있는데, 일단은, 어, 웨이모가 좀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테슬라도 계속 말로만 로보택시를 엄청나게 홍보만 하고 있지, 어, 그거에 대한 뭐 이벤트를 이제 팔월 팔일 날 뭐 한다고 지난번 실적 발표 때 발표했었죠. 뭐 그건 이제 나와봐야, 어, 알겠지만은 일단, 일단, 어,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웨이모 원을 아무나 지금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서비스를 열어왔다. 뭐 요게 굉장히 큰 뉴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게 보면은 여기가 샌프란시스코거든요. 어, 샌프란시스코 전역을 다 커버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보면은, 예, Fisherman's Wharf가 굉장히 그 뭐죠? 어, 관광객들 많이 가는 곳이고, 뭐 차이나타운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걸 구글 맵으로 보면은, 어, 이렇게 샌프란시스코 전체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아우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웨이모 같은 경우는 이 알파벳을 보면은 네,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구글이고 하나는 Other Bets라고 해갖고, 어, incubating 하는 새로운, 어, 아이디어 뱅크죠. 그래서 쭉 있는데 이 중에 웨이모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어, Other Bets를 이제 운영하면서 여기서 이제 대박이 나면은 이제 이쪽으로 뭐 오든지 하겠죠. 하여튼 incubating을 하면서 뭔가 큰 게 대박을 칠 것을 기대하고 열심히 투자를 하고 운영하고 있는 거죠. 그중에 이제 웨이모가, 어, 현재 이 로보택시 부분을 좀 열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 말고도 지금 아리조나 쪽에서도 웨이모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일단은 예, 웨이모가 어, 오늘 이전까지는 어, 웨이모를 좀 사용해 보겠다라고 웨이팅 리스트, 그렇죠? 대기를 걸어 놓는 그런 방식이었다면은 이제는 그쵸, 앱을 다운받아 갖고 아무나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됐다. 이게요, 그 로보택시를 아무나 사용하게끔 해주겠다라는 이 뉴스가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 대중들에게 어, 로보택시에 대한 에, 뭐 거부감을 조금 희석시켜주는 그 역할을 뭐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웨이모가 로보택시에 대한 뭐랄까 어, 안정성을, 저 안전함을 좀 이렇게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로보택시에 대한 그런 채택, 그쵸? 어, 이걸 수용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어, 로보택시 업계는 굉장히 어, 뭐 좋은 결과값이 나올 수 있어요. 웨이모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 로보택시를 하겠다는 어, 다른 업체들한테도 플러스 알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웨이모 원이 모두에게 이제 오픈됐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나올 거예요. 뭐 여기 들어가 장난삼아 들어가서 막, 어, 그 안에서 뭐 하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 뭐 하여튼 운전자가 없으니까 어, 그 고객이, 승객이 뭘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이 다음 사람이 웨이모를 썼을 때 그 경험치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극복해야 할, 어, 좀 숙제가 될 것 같고, 뭐 그거는 알아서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해결 방법이 나오겠죠. 뭐 웨이모가 한번 쭉 이제 어디 한 곳에서 음, 목적지까지 간 다음에 목적지에서 어, 웨이모를 조금 뭐 정비해주는, 뭐 실내를 좀 뭐 클리닝해주는, 어, 그런 뭐 위치들이 좀 뭐 나중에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가면은 그 서비스 받듯이 서비스 센터 가는 것처럼 가면은 거기서 클리닝을 해주고 실내를 청소해주고 그다음에 다시 어, 길거리에 네, 나가게끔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어떻게 뭐 그런 부분이 조금 해소는 될 수 있겠죠. 다만 이제 비용이 이제 들, 들 것이고, 어, 이게 이제 택시보다 그 우리가 불러서 어, 택시 타는 것보다 저렴하게 된다면은 사람들이 뭐 로보 택시를 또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어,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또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도시다 보니까는, 그렇죠. 관광객들이 택시 부르기는 좀 어렵고 대중교통 사용, 사용하기에는 복잡하고, 그렇다고 어, 렌트하기에는 어, 길을 잘 모르겠고 그러면은 웨이모 앱 같은 거 하나 받아갖고 음, 웨이모를 통해서 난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네, 큰 걱정 없이 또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웨이모 원의 성공 여부, 어, 요거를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일단 이거를 모두에게 지금 오픈했다라는 게 굉장히 상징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 때문에 뭐 구글이 알파벳이 뭐 올랐다고 생각을 뭐 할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튼 어, 오늘 그 주가가 오르게 된 배경에는 뭐 이런 것도 있었을 거고, 로보 이거 웨이모 원을 모두에게 오픈한 이런 뉴스도 있었을 거고, 어, 전체적으로 오늘 그 big tech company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서 함께 좀 올라가는 그 분위기에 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보신 영상에 어, 추가로 영상을 만듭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로보택시 관련돼서 지금 우버가 이때 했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거를 사업을 좀 포기했고, 어, 애플도 그쵸? 음, 이 애플 카 관련돼서는 네, 뭐 포기한다는 뭐 그런 기사들이 나왔었고, 지금 아마존이 현재 죽스라고 해갖고 열심히 로보택시 시험, 어, 운전을 하고 있고요. 네, 지엠 크루즈도 네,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서 일단은 잠시 중단이 됐고, 웨이모는 이천구 년도에 시작돼서 현재 이제 모두에게 샌프란시스코 안에서는 지금 오픈이 된 상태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어, 지금 이 가격대를 좀 쓰-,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음, 그 연구 결과가 있는데 오 점 칠 마일 정도 거리를 이동했을 때 어, 불에서 십일 불 정도면은 네, 웨이모가 그쵸, 마켓 쉐어를 거의 백 퍼센트 갖고 간다라는 그런 어, 연구 결과가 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어, 최저 시급이 샌프란시스코가 이렇게 높, 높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에서는 그쵸, 어, 우버 드라이버가 네, 일할 사람이 거의 없, 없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 이 정도에서 음, 최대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 연구 결과가 있는데, 요거는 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 바뀌겠죠. 예. 그래서 지금 그 오 점 칠 마일에서 한 십 불에서 십일 불이면은, 어, 현재 웨이모한테는 굉장히, 어, 큰 돈을 안겨다 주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